안녕하세요. 프랜차이즈 M&A 거래소의 에릭입니다. 오늘은 성장 가능성이 높은 피자 및 치킨 프랜차이즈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네, 배달 어플의 성장과 1인 가구, 그 다음에 혼밥족의 증가로 배달 시장이 점점 더 성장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꾸준한 성장을 이룩하는 배달 시장 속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메뉴를 골라보자 한다면 피자와 치킨일 겁니다. 이에 따라서 많은 외식업 프랜차이즈에서도 수익구조 다변화를 위해서 배달 시장에서 인기가 있는 피자와 치킨 프랜차이즈를 인수하려는 움직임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안정적인 수익을 창출하거나 성장 가능성이 높은 매각 희망사를 찾는 것은 굉장히 쉬운 일이 아닙니다. 따라서 이에 대한 도움을 드리고자 저희 프랜차이즈 M&A 거래소에서는 성장 가능성이 높은 피자 및 치킨 프랜차이즈 총 7곳을 오늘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네, 먼저 주목할 만한 치킨 프랜차이즈를 살펴보면 저렴한 가격과 중독성 있는 소스를 바탕으로 성장하고 있는 치킨 프랜차이즈 A사가 있습니다. 이 치킨 프랜차이즈 A사는 이러한 강점을 바탕으로 지역에 상관없이 많은 고객들에게 호평을 받고 있는데요. 이에 대한 결과로 18년도 이후부터 꾸준한 매출 성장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치킨 프랜차이즈 A사는 21년도 현재 가맹점 수 약 70여 개를 보유하고 있으며 매매가가 기존 15억에서 현재 10억까지 다운된 상태로 매우 합리적인 가격에 인수가 가능합니다. 네, 다음 소개해드릴 곳은 치킨 프랜차이즈 B사입니다. 치킨 프랜차이즈 B사는 질 좋은 재료와 특색 있는 메뉴 구성을 바탕으로 많은 소비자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네, 이런 진정성은 배달 앱 내에 우수 업체 선정이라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본 브랜드는 3자 물류 형태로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데요. 20년도 기준 물류 수익은 약 7억 원입니다. 네, 21년도 현재 가맹점 수는 110여 곳 이상 보유하고 있습니다. 기존 매매가는 90억이었는데 현재 40억까지 다운되어 있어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에 인수가 가능합니다. 네, 그 다음은 치킨 프랜차이즈 C사입니다. 치킨 프랜차이즈 C사는 자체 개발한 파우더와 치킨과 어울리는 다양한 고품질 메뉴를 바탕으로 지속적인 성장을 이룩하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17년도 이후 가맹점 수가 꾸준히 증가하여 현재는 가맹점 수 약 130여 곳 이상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경쟁력 있는 제품군을 바탕으로 탄탄한 입지를 구축하고 있는 본 브랜드는 시장 다각화를 희망하는 중견 외식 프랜차이즈나 대기업 외식 브랜드가 인수하기 적합한 브랜드입니다. 매매가는 68억 원입니다.
네, 그 다음은 피자 프랜차이즈 D사입니다. 피자 프랜차이즈 D사는 저렴하지만 신선한 식재료를 바탕으로 다양한 고품질의 피자, 치킨, 스파게티를 즐길 수 있는 브랜드입니다. 본 브랜드는 끊임없는 메뉴 개발을 바탕으로 지역 맛집 상위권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21년도 현재 가맹점 수는 약 40여 곳을 보유하고 있으며 대부분이 배달 매장 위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본 피자 프랜차이즈 D사의 매매가는 10억 원입니다. 네, 그 다음은 피자 프랜차이즈 E사입니다. 피자 프랜차이즈 E사는 타 브랜드와 비교되는 뛰어난 맛의 피자, 치킨, 파스타를 저렴한 가격에 즐길 수 있어 많은 단골 고객을 확보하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E사는 높은 물류 통제권을 바탕으로 연 물류 수익 평균 4억 5천만 원 정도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E사는 21년 현재 가맹점 수 약 40여 곳 이상을 보유하고 있으며 대부분의 매장이 배달 전문 매장입니다. 피자 프랜차이즈 E사의 매매가는 15억 원입니다. 네, 그 다음은 치킨 프랜차이즈 F사입니다. 치킨 프랜차이즈 F사는 굽는 치킨 전문점으로 지방에서는 많은 인기를 확보하고 있으나 본사에서는 사업 추진이 어려워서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네, 본 브랜드 치킨 프랜차이즈 F사는 실사 후 매매가 협상도 가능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곳은 피자, 통닭, 떡볶이 등을 파는 레스토랑입니다. 본 브랜드는 서울, 경기 외곽 지역에 위치하고 있으며 직영점 연 매출액이 22억 원 이상 나오고 있습니다. 네, 본 브랜드는 차량으로 접근이 가능하며 줄을 서서 먹는 맛집입니다. 네, 본 브랜드는 이제 프랜차이즈 사업 초기 단계이며 기존 브랜드를 소유한 개인은 본인 가게만 운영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프랜차이즈 사업권만을 매각하길 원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성장 가능성 있는 치킨과 피자 프랜차이즈 총 7곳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린 브랜드에 대한 자세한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아래에 나와 있는 주소로 연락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